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티비입니다. 긴급으로 소식을 전할 내용이 생겨서 오늘자로 업로드할 영상을 미리 다 만들어 놓고 한 가지 내용을 좀 보완해서 영상 인트로 부분에 붙여드리고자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고, 어, 돌아오는 화요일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이제 그날까지만 현재 진행하고 있는 E클래스 코리아에서 지원해주는 지원금이 그때까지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E클래스 E 이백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 추가된 차량이 칠천오백구십오만 원으로 그 차량 기준 대비했을 때 그 퍼센트로 계산하면 최대 이백오십팔만 원 할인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이제 이십사일 이후에 진행하시는 건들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이백육십만 원 할인이 다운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E 이백 아방가르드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메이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흔히 뭐 로켓 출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출고 가능하신 점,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 도중에 이제 막 온 차량이랑 제 출고차 작업이 다 된 차, 마치 이산가족 상봉하듯이 <laughs> 신기한 타이밍에 이렇게 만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들 덕분에 E클래스, 특히나 E 이백 차량을 가장 많이 판 딜러가 되었는데요. 현재 이십오 년 연 마감 구매 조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밖에도 GLC 차량, GLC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쿠페, 에이엠지 라인, 에이엠지 라인 쿠페, 그리고 S클래스 연락 주시면 좋은 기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곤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저의 E 이백 출고 차량이 도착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폴라 화이트 컬러의 베이지 시트 차량으로 고객님께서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보고 저와 컨택을 해주셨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 실내 보여드리고, 제가 바로 직전에 보여드렸던 베이지 시트는 이제 리미티드 모델이라서 위에가 이제 썬루프가 없는 모델이었죠. 그거랑은 이제 위에 보시면 여기는 유리가 들어가고 천으로 된 덮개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차이 나시는 점 확인시켜 드립니다.
방금 평택항에서 저희 벤츠 고양 전시장으로 이제 막 도착한 차량이고, 고객님에게는 내일 하루 만에 인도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넉넉 잡아서 일주일 전후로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어우, 출고 생각보다 되게 빠르다라고 하시는, 그 흔히 뭐 로켓 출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출고 가능하신 점, 워낙 이 이백은 제가 요즘 계속 주력으로 올리는 차기도 하고 내용들은 중복되니까 지난 영상도 한 번씩 봐주시면 고객님들이 다양한 컬러도 볼 수 있고, 어, 예를 들면 이제 차마다도 고객님들의 성향에 따라 썬팅이 다르게 되다 보니까 그냥 깔끔하게 블랙 비반사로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블루톤의 스카이 블루나 rainy blue나 반사 필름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 좀 그린빛이 도는 선셋이나 아니면 퀀텀이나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다양하게 다양한 차종 제가 이, 이 이백이나 E300은 또 많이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차 검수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고객님에게 인도하고 또 이제 출고하는 모습까지도 담아서 영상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출근하고 차를 세웠는데 이 매일 아침 이 삼각별 exclusive 로고를 볼 때마다 아, 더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laughs> 마음을 항상 동기부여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하는 벤츠 곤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는 나훈아의 남자의 인생이었습니다. 최공수님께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가서 보고 왔다고. 이사이팔님께서는 맞아요. 저도 대구에서 그분의
네, 아까 차가 저희가 시간차별로 오다 보니까 지금 아침에도 이렇게 하고 지금 오늘 두 번째인데요. 이 차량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제가 이 이백 리미티드를 고객님께 드렸는데 요게 어떻게 보면 진짜 사실상 마지막 리미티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전국에 다 끝난 거 제가 배정으로 해서 받아드렸고요. 화이트의 베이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라고 배정이 되어 있던 건들이 정말 한두 개씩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제가 우선 배정으로 해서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상담 받아보시고 이 이백이 나은지 리미티드가 나은지 고객님 조건에 따라, 어쨌든 할인은 그냥 아방가르드가 더 많다 보니까 결국 또 이렇게 좁혀 좁혀 나가다 보면은 이제 고객님 원하는 니즈에 맞게 그렇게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시트는 베이지 시트 차량이고 썬루프가 없는 E 이백 리미티드, 사실상 거의 전국 마지막 출고차라고 보시면 마음 편하실 것 같고, 베이지 시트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작업을 바로 진행해서 고객님 어, 귀국하시는 날짜 맞춰서 출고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아까 아침에 브라운 시트 차 왔으니까 그거랑 같은 날이기도 하고 묶어서 영상에 한 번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차량의 인기가 지금 많고, 그리고 수량도 넉넉하게 있지만 어쨌든 코리아에서 이제 이거 E 이백 판매 그만 이러면 또 멈춰야 되는 상황도 있으니까 지금 날짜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십이월 말이라고 해서 정말 월말 연말까지 가는 게 아니고 중간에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특가 프로모션이 조기 종료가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벤츠 곤티비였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 도중에 제 출고차 이제 막 온 차량이랑 제 출고차 작업이 다 된 차, 마치 이산가족 상봉하듯이 이렇게 작업 다 된 차랑 작업하기 전 차가 신기한 타이밍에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게 하도 많아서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오늘 아침에 온 차는 아니고 어제 와서 하루 만에 썬팅이랑 유리막이랑 다 이제 완성이 된 거고, 아까 브라운 시트가 오늘 오전에 온 차, 이 베이지가 이제 오늘 오후에 온 차. 그러니까 작업은 하루 정도 걸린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다 웬만하면 이 이백이 다 화이트에 브라운 아니면 베이지다 보니까 뭐가 내 차인지 막 이렇게 <laughs> 좋은 현상인 거죠. 그만큼 많이 파는 벤츠 곤티비가 이제 좀 열심히 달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도 저에게 응원되게 연락 많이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E 이백 출고 차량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이제 준비가 마무리가 돼서 이제 출고를 하고 있고요. 틴팅은 글라스 틴트의 선셋 제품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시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굉장히 멋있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감상하시죠. 유리막 코팅이랑 광택, 피피에프까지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십오 년식 차부터는 소화기 의무 장착. 소화기를 뺄 수는 있는데 빼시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법적으로 의무 장착이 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트레이드 마크 파란 리본 이렇게 달아드렸고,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됐네요. 고객님이 지금 위에 도착하셔서 기능 설명이랑 출고 꼼꼼하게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는 벤츠 곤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출고 설명이 끝나서 고객님을 일 층으로 배웅해드리는 상황입니다. 처음에 타면 아무래도 조작법이 조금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네, 이제 고객님이 댁으로 귀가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